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TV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2021년 4월 29일 목요일이고 장이 끝난 지 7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수부터 보시면은 지수가 어제 21선까지 꺾였었는데 오늘 한 번 더 하락이 나왔어요. 하지만 분봉으로 봤을 때 오전에 하락을 했다가 한 차례 반등을 주고 다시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떨어질 때도 다이렉트로 떨어지진 않고 이렇게 반등을 주면서 떨어지는 모습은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떨어질 때 분할 매수가 들어갔다면은 반등이 나올 때 매도가 다시 들어가야 되는 거고, 다시 저가를 깨고 내려간다면은 다시 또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단타 매매에서는 5일선 밑에 있기 때문에 비중을 줄이던지 타점을 한 템포 아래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수는 이렇게 보고 종목들 보실게요. 어제 저만의 대장주가 없었죠. 그래서 대장주 거래하는 종목은 없었고, 그러면 바로 오늘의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 조회 누르고 1000원까지 내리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앤디포스는 D에서 나온 거라서 대장주로 잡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동방도 지금 D에서 나온 거고, KCTC가 이것도 D에서 나온 건데 지금 D에서 나오면서 거래량이 앞전보다 훨씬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D에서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3일차 매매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후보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노믹스도 D에서 나왔고, 팜젠사이언스도 지금 이것도 D에서 나온 상태인데 D에서 또 상당한 거래대금이 좀 많이 나왔어요. 이 종목도 내일 단타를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후보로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마시스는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떨어질 때까지 계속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바이오는 아니고, 그 다음에 휴온스글로벌이 어제 상한가가 애매한 자리에서 나왔었는데 오늘 고점을 돌파를 해줬네요. 이 종목은 3일차 매매는 못하지만 절반권 매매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스코 강판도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 떨어지길 기다리겠습니다. 리노스는 꼬리를 달았네요. 이 종목은 안되고, 랩지노믹스도 아니고, 삼현철강이 오늘 NI스틸을 제치고 철강주에서 대장주로 치고 나갔는데 이때 상한가 들어갈 때는 2등주였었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차트는 이쁘긴 하지만 어차피 대장주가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냥 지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근당은 아니고 여기까지가 1000억이네요. 오늘 저만의 대장주는 없었고 KCTC랑 팜젠사이언스는 내일 보고 대장주로 할지 말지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이제 하락으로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5일선 위로 올라오기 전까지는 계속 지키는 매매를, 잃지 않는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TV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